가톨릭 교회 교리서 5. 부부애의 선익과 요구 1643. 부부애는 전체성, 곧 인격 전체의 모든 부분을 포함한다. 부부애는 육체의 일치를 넘어 한 마음, 한 영혼을 이루는 깊은 인격적 일치를 도모하는 것이며 저 결정적인 상호 증여의 불가해소성과 신의를 요구한다. 그리고 부부애는 출산의 문을 열어놓는다. 한마디로 이것은 모든 자연적 부부애의 정상적 특성들이지만 그 특성들을 정화하고 강화할 뿐 아니라 승화시켜서 그리스도교 가치의 표현이 되게 하는 새로운 의미가 덧붙여진다. 혼인의 단일성과 불가해소성. 1644. 부부의 사랑은 그 본성상 삶 전체를 포괄하는 인격적 공동체의 단일성과 불가해소성을 요구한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부부에게는 혼인에 내포된 상호 증여의 약속에 매일매일 충실하여 끊임없이 그 일치를 성장시킬 소명이 있다. 이러한 인간적 일치는 혼인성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함으로써 강화되고 정화되며 완성된다. 이 일치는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함께 영성체함으로써 더욱 깊어진다. 1645. 서로 완전한 사랑 안에서 인정되는 아내와 남편의 평등한 인격적 존엄으로 주님께서 확고히 세우신 혼인의 단일성이 분명하게 드러난다. 일부 다처제는 이러한 동등한 존엄성과 유일하고 독점적인 부부애에 어긋난다. 부부애와 신의. 1646. 부부애는 그 본성상, 본질상 절대적인 신의를 요구한다. 이는 스스로 상대방의 배우자가 된 부부가 서로 상대에게 자신을 내어준 결과이다. 사랑은 본래 결정적인 것이어야 한다. 사랑은 다른 새 결정을 내릴 때까지만이라는 한정적인 것일 수는 없다. 이 깊은 결합은 두 인격의 상호 증여로서 자녀의 행복과 더불어 부부의 완전한 신의를 요구하며 그들이 풀릴 수 없는 일치를 촉구한다. 1647. 부부의 신의의 가장 심오한 동기는 계약에 대한 하느님의 신의와 교회에 대한 그리스도의 신의이다. 부부는 혼인성사를 통하여 이 신의를 나타내고 보여줄 자격을 가진다. 혼인의 불가해소성은 성사를 통하여 새롭고 더 깊은 의미를 받는다.
1648. 평생을 기약하고 한 사람과 결합하는 것은 어렵게 생각될 수도 있고 심지어 불가능하게 여겨질 수도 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우리를 결정적이며 돌이킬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부부들은 이 사랑에 참여하며 이 사랑이 그들을 지탱하고 힘을 주며 또 그들이 신의를 지킴으로써 하느님의 성실한 사랑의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은 더욱 중요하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종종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 이러한 증거를 보이는 부부들은 교회 공동체의 감사와 지지를 받을 만하다. 1649. 그러나 매우 다양한 이유로 혼인에 따른 동거가 거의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있다. 이 경우 교회는 부부의 실질적 별거와 동거의 종식을 인정한다. 이 부부는 하느님 앞에서 계속 남편이고 아내이다. 그들은 새로 혼인할 자유가 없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서 가장 좋은 해결책은 가능한 한 화해하는 일이다. 그리스도교 공동체는 그들이 인간으로서 파기할 수 없는 그 혼인 유대에 충실하며 자신들의 처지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1650. 오늘날 많은 나라에서 많은 가톨릭 신자들이 민법에 따라 이혼하며 교회 밖에서 새로이 혼인관계를 맺고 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말씀에 충실하여 만일 첫 혼인이 유효했다면 새 혼인을 유효한 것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한다. 만일 이혼한 사람들이 민법에 따라 재혼한다면 그들은 객관적으로 하느님의 법에 어긋나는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다. 따라서 이 상태가 지속되는 동안에는 성체를 모실 수 없다. 같은 이유로 이들은 일정한 교회 직책을 수행할 수 없다. 그리스도에 대한 계약과 충실성의 표징을 거스른 것에 대해 뉘우치며 완전히 독신으로 살아가기로 약속한 사람만이 고해성사로 화해할 수 있다. 1651. 이러한 처지에서 살아가면서도 신앙을 보존하고 자녀들을 그리스도교 정신에 따라 키우기를 바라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사제들과 전체 공동체는 극진한 관심을 보여주어 자신들이 교회에서 떨어져 나갔다고 여기지 않게 해야 한다. 그들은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서 교회 생활에 참여할 수 있고 또 해야 한다. 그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미사 성제에 참여하며 끊임없이 기도하고 정의를 위한 공동체 활동과 자선사업에 기여하도록 초대받아야 하며 그리스도교 신앙에 따라 자녀들을 양육하며 참회의 정신을 키우고 참회의 행동을 실천하며 매일매일 하느님의 은총을 간청하도록 격려받아야 합니다.
출산을 기꺼이 받아들임. 1652. 혼인제도 자체와 부부사랑은 그 본질적 특성으로 자녀의 출산과 교육을 지향하며 그로써 마치 절정에 이르러 월계관을 쓰는 것과 같다. 자녀들은 혼인의 가장 뛰어난 선물이며 부모 자신의 행복에 크게 이바지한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하시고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신 하느님께서 당신의 창조 사업에 인간을 특별히 참여시키고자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라 하시며 부부를 축복하셨다. 그러므로 진정한 부부 사랑의 실천과 거기에서 나오는 가정생활의 전체 구조는 혼인의 다른 목적들을 뒤로 제쳐두지 않고 부부가 그들을 통하여 당신 가족을 날로 자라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는 창조주와 구세주의 사랑에 굳센 마음으로 협력하는 자세를 갖추도록 한다. 1653. 충만한 부부애는 부모가 교육으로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도덕적이고 영적이며 초자연적인 생활의 결실에까지 미친다. 부모는 자녀의 첫째가는 가장 중요한 교육자이다. 이러한 의미에서 혼인과 가정의 근본적인 의무는 생명에 대한 봉사이다. 1654. 하느님께서 자녀들을 선사받지 아니한 부부들은 그래도 인간으로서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충만한 의미를 가진 부부 생활을 누릴 수 있다. 그들의 혼인은 풍요로운 사랑과 친절과 희생으로 빛날 수 있다. 6. 가정교회. 1655. 그리스도께서는 요셉과 마리아의 성가정에서 태어나 자라기를 원하셨다. 교회는 다름 아닌 하느님의 가정이다. 초기부터 교회의 핵심을 이룬 이들은 흔히 온 집안과 함께 믿게 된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개종할 때에는 온 가족이 구원되기를 바랐다. 신앙인이 된 이 가정들은 믿지 않는 세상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교 삶의 작은 섬들이 되었다. 1656. 흔히 신앙에 대해 무관심하며 적의까지도 품는 이 세상에서 이 시대의 신앙인들의 가정은 활력이 넘치고 빛을 발하는 신앙의 요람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가정을 오래된 표현에 따라 가정교회라고 부른다. 가정에서 부모들은 말과 모범으로 자기 자녀들을 위하여 최초의 신앙 선포자가 되어야 하며 각자의 고유한 소명을 특별한 배려로 육성하여야 한다.
1657. 가장과 어머니, 자녀들, 곧 온 가족이 세례로 받은 사제직은 여러 가지 성사를 받고 기도하고 감사를 드리며 거룩한 삶을 증언하고 극기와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특히 가정 안에서 수행된다. 이렇게 가정은 그리스도교 생활의 첫 번째 학교, 더욱 풍요로운 인간성을 기르는 한 학교이다. 인내와 노동의 기쁨, 형제애, 거듭되는 너그러운 용서, 그리고 특히 기도와 삶의 봉헌을 통하여 하느님을 경배하는 것을 배우는 곳이 가정이다. 1658. 우리는 또한 수많은 독신자들을 기억하여야 한다. 그들은 본의 아니게 자신이 처한 구체적 상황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에 특별히 가까워진 사람들이다. 교회와 특히 사목자들은 특별한 애정과 적극적인 배려로 그들을 보살펴 주어야 한다. 그들 가운데 상당수가 가난 때문에 진정한 가정이라고 할 수 없는 여건에서 살고 있다. 그 중에는 참 행복의 정신으로 하느님을 섬기고 이웃에게 봉사하면서 모범적으로 사는 이들도 있다. 이 모든 사람에게 가정교회인 가정의 문과 큰 가정인 교회 문을 열어주어야 한다. 이 세상에서 가정 없는 사람은 없다. 왜냐하면 교회가 모든 이, 특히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의 집이고 가정이기 때문이다. 간추림 1659. 바오로 사도는 말한다. 남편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이는 큰 신비입니다. 그러나 나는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1660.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생명과 사랑의 친밀한 공동체를 이루는 혼인제도는 창조주께서 제정하셨으며 그분께 고유한 법을 받았다. 이 결합은 본성상 부부의 행복과 자녀의 출산과 교육을 지향하고 있다. 세례받은 사람들의 혼인은 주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성사의 품위로 들어 높이셨다. 1661. 혼인성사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결합을 상징한다. 이 성사는 그리스도께서 당신 교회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은총을 부부에게 준다. 이 성사의 은총은 부부의 인간적인 사랑을 완성하고 해소할 수 없는 그들의 결합을 굳건하게 하며 영원한 생명의 길에서 그들을 성화한다. 1662. 혼인은 성실하며 자녀를 낳는 사랑의 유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서로를 결정적으로 내어주겠다는 의지, 곧 당사자들의 합의에 근거한다.
1663. 혼인은 부부에게 교회 내의 공인된 신분을 부여하는 것이므로 사제와 증인들과 신자 회중 앞에서 전례거행의 틀 안에서 공적으로 거행되는 것이 마땅하다. 1664. 단일성과 불가해소성과 출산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은 혼인의 필수적이다. 일부 다처제는 혼인의 단일성과 양립할 수 없고 이혼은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가르는 것이며 출산 거부는 하느님께서 부부 생활에 주시는 자녀라는 가장 뛰어난 선물을 외면하는 것이다. 1665. 합법적인 배우자가 살아있는데도 이혼한 사람이 재혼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하느님의 계획과 규범에 어긋난다. 그들은 교회에서 떨어져 나간 것이 아니지만 성체를 모실 수 없다. 그들은 특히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시킴으로써 그리스도인의 삶을 계속하여야 할 것이다. 1666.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자녀들이 처음으로 신앙을 배우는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을 가정교회, 은총과 기도의 공동체, 그리고 인간적인 덕행과 그리스도 사랑의 학교라고 부르는 것이 당연하다. 찬미 예수님.